그래, 너가 원하는 그 녀석 똑같이 너가 만들게 해줄게. 하지만 한 가지 조건이 있어. 넌 나와 지옥이라도 끝까지 같이 나와 사는 거야. 그럼 너에도 이루어주지.
야, 야!
응?
나는 너를 새롭게 맡을 어?
오.
뚱선배라. 뚱뚱한 선배지. 나 뚱뚱한 편이라 너가 좀 오해할 수도 있어.
음.
십 년 정도 여기에 다녔거든.
음.
아, 너 오늘 훈련 좀 하러 가볼까?
음.
허, 가보자. 야, 나는 저쪽에서 이쪽 보이지? 저쪽.
응.
저쪽에서 할 테니까 너는 저쪽으로 가서 해. 알겠어?
음.
그래, 잘 가.
호? 음.
아, 내가.
음?
어, 잠깐만, 왜 군인 옷 입고 있어?
음?
어, 내가 원하던 상대군.
음?
어, 영가스럽구만.
음? 진짜 못생겼다.
누가 못생겼다.
너요.
누가 차원을 해?
응?
날 따라오시지. 어?
응?
저기 있군. 날 따라오시지. 여기다. 하하하하하. 넌 날 따라올 수 있는가?
응?
여긴 점프맵 코스가 미리 준비되어 있어. 그러니 넌 나를 위해 점프를 해야 돼.
안 보이는데.
당연히 투명한 블럭으로 만들었기 때문이지.
응? 점프.
는 이렇게 하고.
음. 음. 점프.
뭐야, 어떻게 올라온 거야?
올라왔는데.
뭐라고?
점프해서 올라왔다.
그건 당연한 말이잖아. 이런, 내가 만든 함정을 피하다니. 도망쳐! 어, 서바이벌이네.
도망쳐! 야, 야, 도망쳐! 어? 여기 어디지? 혹시 악귀들 많이 보내진다던 그, 그, 그곳? 으아!